네, 여수 자연인은 오늘도 능이를 찾아서 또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고지에 다 와 가네요. 작년에 저 앞에서 능이가 나 있었는데 금년에도 나 있으려나 하고, 지금 여기가 밭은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몇 개씩은 나 있는 그런 곳이라서 또 한번 금년에도 와 보려고, 이제 상당히 높은 곳이에요, 여기도. 그런 곳으로 지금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. 슬슬 거의 다 와가고 있는데 과연 올해도 능이가 나 있으려나 사뭇 기대가 되네요. 기대를 하면서 서서히 작년에 났던 곳으로 접근을 한번 해 봅니다. 어디쯤 여기에 아주 이게 이제 큰란가는 몰라도 나기는 나 있네요. 여기에 이 뭐 모양이 정상적인지는 않는데 그래도 하여튼 나 있네요. 이렇게 잔 것이 또 나 있네요. 이런 곳에가 뭐 나 있구만요. 조금 더 큰 것도 나 있고, 그러나 뭐 이런 건 따는 것은 아니고 자라서 딸 수가 없는 그런 것인데 작년보다 조금 늦게 나는가 봅니다. 늦게. 호호. 여기는 또 조금 큰 것이 나 있습니다. 큰 것이. 큰다고는 뭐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되는 것이, 그거는 또 한 폭이 나 있네요. 어허. 이런 걸로 봐서 또 <clears throat> 주변을 더 살펴보면은 좀 더 많은 것이 나 있지 않을까. 슬슬 주변을 한번 살펴봅니다.
오늘 능이를 구경을 자잘한 새끼하고 조금 큰 거 이런 것들 구경을 하고 며칠 후에 다시 한번 오기로 하고, 오늘은 이제 실컷 돌아다니다가 이제 하산길입니다. 하산. 슬슬 또 갔다가 또 내일 또 산행을 해 봐야 되겠네요. 작년에 이제 봐놨던 곳으로 가야 되겠구만요. 여기도 작년에 봐놨던 데인데 날씨가 좀 땅이 건조해서 그런지 상당히 건조하네요, 여기는. 그래가지고 능이가 자잘한 새끼만 있는데 그렇게 막 크게 생기지도 않았어요, 또. 그래도 이제 딸 수가 없으니 너무 자라서 놔두고 이제 오늘은 집에 가는 길입니다. <clears throat> 하산길에 갓버섯을 하나 봤네요. 이 버섯도 식용인데 후라이팬에 소금 좀 뿌려 가지고 구워 먹으면은 그렇게 식감이 좋고 또 맛이 좋다고 하네요. 뭐 된장국 같은 데 여서 먹어도 맛있는 그런 식용버섯입니다. 예, 버섯도 하산길에 식용버섯을 봤네요. 그러나 물량이 작아서 놔두고 그냥 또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길이 어디쯤 있으려나. 여기는 산속이고, 산길이, 여기도, 어이구, 갓버섯이 여기도 또 있네요. 여기도 있고, 가까이 가서 보자. 여기 있고, 또 여기는 너무 늙어서 저기 쓰러져 있네요. 아, 요 근방에가 갓버섯이 많은 지역인가 보다. 근데 여기 산길이 나와서 이제는 가는 중입니다.
오늘도 열심히 산행을 하고 하산길입니다. 하산길. 하산길. 나는 꼭 이 하산길에 능이를 발견하지 뭐 그냥 다닐 때는 발견을 못 하네요. 이것이 이제 조금 며칠 있다가 이제 여기는 진짜 며칠 있다가 와봐야 될 만한 그런 곳으로 또 찾아왔네요. 또요? 요 위에 여기도 이거는 이제 정말로 이제 큰 거네. 가져갈 만한 상황이네. 하하. 가져갈 만한 상황인데 두 개가 한 태가 참 보기 좋게 나 있네요. 이거 진짜 보기 좋네요. 요 근방에 또 있나 보다. 그러면 또 서서히 또 찾아봐야지 되겠구만요. 어허, 서서히 찾아보니까 또 여기도 보이고, 나는 꼭 이 하산길에 능이를 만나지 한참을 헤매고 다닐 때는 능이를 더 못 찾는구만요. 빨리 하산을 해야 되겠네, 다른 때는. 어허. 오늘도 능이를 딸만한 걸 봐서 기분이 참 좋네요. 오늘도 안전하게 능이버섯 산행을 마치고 안전하게 이제 차 있는 데까지 하산했습니다. 이제 한 100여 메다만 더 가면은 우리 차 있는 데까지 가겠네요. 예, 다음에 또 봬요.